접이식 폴딩박스입니다. 30리터에서 60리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50리터의 추가 공간 10리터까지 60리터 제품입니다. 하단 50리터 수납 공간에 상단에 10리터 수납 공간이 추가된 제품인데요. 상단에는 식기나 공구와 같은 각종 물건들을 추가로 수납할 수 있어 좀 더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모든 측면은 도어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 한 손으로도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상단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7일 배송 상품입니다. 가볍고 따뜻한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해외 유명한 구스다운 이불 대부분이 중국에서 제조 생산하는데요. 나름 알리에서 꽤나 알려진 Peter Khanun 업체 제품입니다. 100% 이집트산 면커버 700수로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다운 프루프 원단은 보풀이 적어 관리가 쉬운 편이고요. 다이아몬드 디자인으로 밋밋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고리와 봉제 모서리 탭은 이불 커버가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거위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증된 제품으로 품질은 굉장히 좋은 편이며 구스다운 이불 써보시면 다신 일반 이불 못 쓸 만큼 좋습니다. 1.8kg 용량 이불부터 최대 3.7kg 용량의 이불까지 다양합니다. 이불 크기와 충전 용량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약 2주의 배송기간이 소요됩니다. 정말 튼튼한 가성비 접이식 야외 캠핑 카트입니다. 많은 짐을 옮기는 카트인 만큼 바퀴도 튼튼해야 하는데요. 무려 10cm 대형 바퀴 채용으로 정말 튼튼한 제품이에요. 후면 오픈형으로 더 많은 양의 짐을 싣고 많이 담을 수 있습니다. 손잡이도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이동이 가능해요. 평지가 아닌 언덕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언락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은데요. 해당 제품은 튼튼한 프레임과 접어서 보관함에 넣어 보관할 수 있고 튼튼한 바퀴와 후면 오픈의 언락 기능까지 모든 걸 갖추고 저렴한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50리터와 230리터 중 선택할 수 있고 최대 하중 150kg 이상입니다. 흰색과 카키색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5일 배송 상품입니다. 휴대용 애플워치 전용 충전기입니다. 애플 제품들이 발열로 인한 이슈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MFI 인증을 받지 못하면 제대로 된 무선 출력이 잘 되질 않아요. 특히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부터 이런 문제가 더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애플워치 충전기는 MFI 인증받은 제품이 아니라면 정품 충전 케이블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유그린에선 애플 MFI 인증받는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저렴한 애플워치 무선 충전기입니다. MFI 인증받은 제품이고 USB-C 단자로 충전합니다. 정품 케이블에 비해 반가격밖에 안하고 휴대성과 활용성은 더 좋습니다. USB 단자에 연결하기만 하면 바로 충전되어 활용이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급하게 보조 배터리에 연결해서 충전할 수도 있고요. 애플 MFI 인증 제품으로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애플워치 충전기입니다. 튼튼하고 가성비 좋은 태클박스입니다. 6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로드 거치대 2개와 컵홀더 1개가 포함된 제품이에요. 2단 수납과 뚜껑 트레이 거치하는 방식은 흔히 사용하는 다이와나 메이오 제품과 동일해요. 태클박스 본체와 로드 거치대, 컵홀더까지 모두 튼튼한 제품인데요. 로드 거치대는 한 개에 10,000원 이상 하는 제품만큼 튼튼하고 깔끔한 퀄리티 있는 제품입니다. 컵홀더는 접이식으로 보관도 편리합니다. 카키색부터 그레이나 레드 등 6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으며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예민하신 분은 조금 묵직하게 느껴지는 것 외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5일 배송 상품입니다. 샤오미 스마트미 자연기화식 가습기입니다. 해당 제품은 5리터 대용량의 물탱크를 제공하고 350ml 가습량 보여줍니다. 안개식 가습기가 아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도 불필요하게 돌아가지 않아요. 안개식의 경우 먼지로 인식해서 공청기가 강하게 도는데요. 해당 제품은 자연기화식 제품으로 벤타 가습기와 같은 디스크 회전 방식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자연기화식으로 작동합니다. 내부 공간이 뻥 뚫려 있어 관리가 쉽고 무엇보다 추가 소모품 구입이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 청소도 간단하게 디스크를 꺼내서 물청소 해주시면 되는데요. 식세기에 저온 세척으로 간편하게 세척해도 된다는 점 알고들 계실 텐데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미홈 앱 통한 스마트와 음성 제어 관리 제공하고요. 뚜껑 열 필요 없이 물을 채울 수 있는 디자인 형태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7일 배송 상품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돼서 구입하게 된 JONR VC10 프로 청정 스테이션 진공 청소기입니다. 청소 후 거치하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기능을 가진 제품이에요. 매번 먼지통을 비우기 위해 뚜껑을 열고 휴지통에 털어내는 과정에 먼지가 참 많이 날리곤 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하는 것만으로 자동 먼지통 비움과 함께 충전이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직접 먼지통을 열고 청소할 필요가 없는 제품이에요. 3단계 모드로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메인 브러쉬에 고휘도 LED를 채용하였고 V라인 브러쉬가 탑재되어 있어 머리카락이 엉키는 것도 방지해줍니다. 청정 스테이션 없이 청소기만도 구매 가능합니다. 기존 버전인 진공물걸레 청소기도 사용해봤고요. 다이슨 청소기도 사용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VC10 해당 제품이 손목에 가장 무리가 가지 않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미세 공간 청소용 브러쉬를 제공하는데요.
청정 스테이션에 거치해두고 사용할 수 있어 분실의 위험을 줄이고 보관성도 뛰어납니다. 저렴한 가격에 청소 편의성도 좋고 무엇보다 자동 충전과 동시에 먼지 자동 비움 기능이 있어 먼지통 비우며 먼지 날릴 일이 없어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하는 청소기예요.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은 JONR VC10 PRO 무선 진공청소기입니다. 7일 배송 상품입니다. 영상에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본문에 기재된 링크를 통해 상품 페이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